천구백칠십 년대 국민스포츠로 전성기를 자랑하던 프로복싱. 전성기를 방불케 하는 날렵한 몸놀림, 링 위에 올라서는 것만으로 상대방을 벌벌 떨게 만들었다는 전설의 주먹이 지금 그 모습을 드러냈다. 복싱 미트 트레이닝의 달인 마수년 관장입니다. 서울시 영등포구의 체육관에는 주먹에 나서는 사람들이 각지에서 몰려든다는데 그중에서도 가장 강한 주먹이라 하는 마수년 관장. 응, 근데 아까부터 내내 맞기만 하시는데 <laughs> 맞는 게 취미시오? 어?
밑에 밑에 치는 거. 국수에다만 갖다 대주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타격의 정확도를 높이는 훈련법 중에 하나인 미트 트레이닝. 겉보기엔 쉬워 보여도 언제 어디서 주먹이 날아올지 모르는 터라 어지간한 동체 시력과 강심장, 빠른 손. 그래서 주먹이 날아오는 궤적과 어깨의 각도에 따라 미트를 잘 맞춰주는 게 중요하다는 마수년 관장.
밑을 잘못되면은 자기 몸을 다 버려요. 여기서 내가 오십 킬로미터면 오십 킬로미터를 받고 저기서 오십 킬로미터 때리면 백 킬로미터가 아니야. 백 킬로미터가 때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어깨니 뭐 이런 데 허리니 이런 데가 다 다쳐요.
성심성의껏 훈련을 도와주는 터라 그를 거쳐간 국가대표만 수십여 명. 하지만 정작 그는 원래 복싱에 관심이 없었다는데.
이제 옛날, 옛날에 이제 학교가 멀었거든요. 차, 차를 타기가 힘들어요. 이제 노, 그 놓치면 이제 우리 그 책 보재기를 말아갖고 여기다 메고 뛰어다녔잖아요. 근데 이제 그 동네 동네마다 이제 애들이 있잖아요. 그 싸움을 하고 하다 보니까 매도 맞고 뭐 때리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운동을 하게 됐어요. 이제
그렇게 얼떨결에 시작한 복싱, 뛰어난 재능으로 국가대표가 된 후 각종 대회에서 활약했었다고.
프로를 데뷔해갖고 챔피언 된 거예요, 이게요. 음. 제가.
아, 처음 챔피언 되셨던 거예요?
네, 네, 네. 참, 이거 챔피언 됐던 거고, 어, 이제 요거는 제가 이제 방어전 하는 거고요. 음. 방어전 한 거고, 요게 이제 다 이제 국제전 한 거고요. 근데 하다 보니까 욕심 생기니까 챔피언도 되고 한 거죠.
어떠셨어요?
그 기분이 뭐 좋죠. 좋, 좋으니까 하죠, 이거는. 내가 챔피언이 되려고 하는 거니까요. 음. 제가 이제, 그래도 이제 세계 챔피언을 한번 할까 하다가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제가 그만뒀어요.
이젠 후학 양성에 집중하는 마수년 관장.
아, 얘는 치면 안 되다. 이렇게 치면 돌아와갖고 이렇게 치면 되는데 너는 등, 등 이렇게 해서 이거는 하나 미는 거거든요.
붙여야지. 들어갈 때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고. 쑥 들어갈 때 이렇게 붙어야 돼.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내가 쳐야 되는데 너는 이렇게 해서 손만 같이 떼는 거야. 체육관에서 가서 이제 관장님이 밥, 그때 당시에 뭐 짜장면, 짬뽕 이런 거 한 그릇 올려주고, 야, 체육관 좀 봐라 그러면 이제 애들 저가 다 가르치는 거죠.
그런 재미에 빠지셨던 거예요.
이제 그게, 그게 재밌었죠. 이제 가르치는 게 더 재밌고요. 지금, 지금도 그래서 가르치잖아요.
전성기에 비해 복싱을 배우려는 이들이 줄긴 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찾아오는 제자들이 있기에 그는 아직도 미트를 놓지 못하는데,
한 이십 년 정도 됐는데 주말마다 했어요. 주말마다. 저희 학교 대학가 근처에서도 전부 다 그 알아주는 지도자이기 때문에 일부러 찾아와서 배웠죠.
이렇게 붙어야 되는데, 딱 이게, 이게 붙어야 되는데 딱 이렇게 내려오잖아. 그렇잖아.
예.
딱 이렇게 붙어야 돼.
체육관 운영도 빠듯할 정도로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는 힘이 다할 때까지 복싱을 가르치고 싶다. 마수년 관장에게 있어 복싱은 어느새 삶의 일부이자 가족이라는데, 그렇다면 그는 지금 행복하십니까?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요. 뭐, 뭐 후회는 없죠. 보통 행복하죠. 뭐 내가 좋아서 한 거니까.
<laughs> 좋으면 되죠. 앞으로도 그를 응원합니다.